자, 엘지 대 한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선발투 차우찬이 나오고요. 방어 삼 점 사삼, 홈방어 일 점 육사, 복귀 세 경기 잘하다 삼성전에 고전을 했어요. 좌타에게 피안타 일 할로 좌타에게 강하고요. 유월 구원방어 삼 점 삼삼으로 엘지 구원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섯 경기 홈타율 영 점 이이사, 평균 사 점. 세 경기 연속 타격감이 식었습니다. 우투 타율도 영 점 이육이로 적당한 편이고요. 득점권 타율은 저조한 엘지입니다. 선발투수 윤대경이 나오고요. 방어 삼 점 팔삼, 원정방어 육 점 육일. 잘하다 요즘 안 풀리고 있어요. 우타에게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윤대경이고 유월 구원방어 사 점 이사인데 요즘은 좀 필승조도 흔들리고 있는 한화입니다. 다섯 경기 원정타율 영 점 이이일, 평균 이 점. 그래도 어제는 효율적인 공격을 하면서 득점권 찬스 잘 살렸어요. 좌타율 영 점 이이구로 최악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득점권 타율도 저조한 한화입니다. 토요일 성적은 엘지가 조금 더 좋고요. 구매율, 유사배당도 엘지가 조금 더 좋습니다. 강수 확률 육십 퍼센트로 비올 확률은 높을 것 같습니다. 엘지의 충격패, 엄청난 이변이었죠. 엘지의 타선은 세 경기에서 침체되어 있고 오늘까지 진다면 한화한테 루징 시리즈를 내줄 수도 있습니다. 차우찬은 최근 잘하다 삼성전에 무너졌지만 예전부터 한화에 강했고 홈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었고 한화 좌투한테 굉장히 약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윤대경은 엘지전 방어 십삼 점 오공으로 엘지한테 굉장히 약했습니다. 요즘 침체된 타선이 오늘 살아나야 하는 엘지고요. 엘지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기아 대 두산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선발 투수 김유신이 나오고 방어율 팔 점 육사, 홈방어 구 점 이이, 피안타율이 높습니다. 우타에게 피안타율 삼 할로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유월 방어율 최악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에서도 요즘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기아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홈타율 영 점 이오팔, 평균 삼 점 팔 점. 요즘 두 경기 연속 타선이 살아나는 기아입니다. 우투 타율 영 점 이사칠로 낮은 편이고요. 득점권 타율은 살짝 괜찮은 기아입니다. 선발 투수 김민규가 나오고 방어 육 점 일육, 원정방어 사 점 칠육, 롯데전 빼고 완벽했던 김민규고요. 어, 직구 백사십이고 슬라이더 백삼십으로 구위까지 좋은 김민규입니다. 유월 방어 이 점 공삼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즘 구원에서 좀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두산입니다. 어제도 팔 회에 완벽하게 털렸어요. 다섯 경기 원정타율 영 점 이구사, 평균 오 점 육 점. 어제는 득점권 찬스를 잘 못 살리면서 기아한테 졌습니다. 좌투 타율 영 점 이팔오로 좋은 편이고 득점권 타율도 최상위권인 두산입니다. 토요일 성적 기아가 최악이고요. 두산은 좋은 편입니다. 구매율 또한 두산이고 유상배당 또한 두산입니다. 강수확 육십 퍼센트로 비올 확률 조금 높을 것 같습니다. 김유신, 김민규, 사람들이 보면 이거 도찐개찐 아니야 할 수도 있지만 김민규가 구위가 좋고 평균 구속 또한 김민규가 우위에 있습니다. 김유신은 우타에게 피안타를 무려 삼 할이고 넘으며 두산은 우타 도배가 가능한 팀이고 김유신은 두산전에 약했습니다. 두산은 자투, 좌투수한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루-, 롯데가 추격하고 있기에 긴장한 두산이기 때문에 두산승을 추천하겠습니다. 케이티 대 키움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선발 투수 데스파이네가 나오고요. 방어 이 점 이사, 홈방어 이 점 일오, 볼넷이 많았지만 최근 볼넷도 없어졌어요. 그만큼 위기도 만들지 않는다는 케이티 데스파이네죠. 어, 유월 방어 이 점 육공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구원에서 조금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요즘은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우 편차가 거의 없는 데스파이네입니다.
다섯 경기 홈타율 영 점 이이오, 평균 사 점 이 점. 타격감이 좋지는 않지만 득점권 찬스를 잘 살리는 케이티예요. 우투타율도 영 점 이칠사 좋은 편이고 득점권 타율이 굉장히 높은 케이티입니다. 일 등이에요. 득점권 타율. 선발 투수 한현희가 나오고 방어 삼 점 구삼, 원정방 삼 점 사일. 기복이 심한 투수입니다. 우타에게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유월 방어 사 점 오공으로 살짝 아쉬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구원 방어율 사 점 사칠. 구원에선 그렇게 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괜찮은 구원 보여주고 있는 키움입니다. 다섯 경기 원정타율 영 점 이이팔, 평균 삼 점 육 점. 세 경기 연속 좋은 타격감 보여주다가 어제 일 할 때 타격으로 굉장히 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우투타율 영 점 이오칠로 평범한 느낌이고요. 득점권 타율도 영 점 이팔삼으로 상위권인 키움입니다. 둘 다 좋은 토요일 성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구매율 유사배당 둘 다 케이티가 높습니다. 어제 요키시가 나왔지만 득점권 찬스를 잘 살린 케이티가 가져갔고요. 오늘 선발 투수 데스파이네고 최근 데스파이네는 볼넷도 별로 없습니다. 위기를 만들지 않으면 전 키움전 볼넷이 네 개였어도 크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요즘 공격적인 피칭을 한 데스파이네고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한현희는 기복이 있는 투수고 오늘 케이티 상대로 좋은 피칭할지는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 순위는 케이티 승이고 이 순위 언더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에스에스지 대 롯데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투수 이태양이 나오고 방 오 점 공사, 홈방어 육 점 육이. 기복이 있긴 하지만 볼넷이 별로 없습니다. 우타에게 피안타율 삼 할로 많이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유월 방어율도 좀 저조한 이태양입니다. 구원에서 요즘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다섯 경기 홈타율 영 점 이팔오, 평균 육 점 육 점. 우투타율 영 점 이오팔로 저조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타격감이라고 하면은 자꾸 퐁당퐁당 느낌이 있어요. 득점권 타율 영 점 이사일로 저조한 에스에스지입니다. 롯데 선발 투수 박세웅이 나오고요. 방어율 사 점 이공, 원정방 삼 점 이사. 잘하다가 최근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유월 방어율 이 점 칠칠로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유월 구원 방어 이 점 공이. 롯데의 불펜이 너무 불안하죠. 다섯 경기 원정타율 영 점 이구공, 평균 오 점 팔 점. 타격감이 좋은 롯데이고요. 우투타율 영 점 이칠사 좋은 편입니다. 득점권 타율 또한 너무 좋은 롯데입니다. 토요일 성적 에스에스지가 압도적이고요. 구매율 유사배당 또한 에스에스지가 더 앞서 나갑니다. 강수 확률 팔십일 퍼센트로 비가 올 확률 너무 높습니다. 엘지전 오 이닝 구 실점 이후 엔씨전 육 이닝 무실점을 한 이태양이고요. 롯데전 이 점 일 이닝 일 실점을 간 기록 가지고 있어요. 롯데 상대로 힘든 경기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박세웅 또한 에스에스지전 약했습니다. 이 경기 비도 많이 오고 경기 자체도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패스를 추천하겠습니다. 삼성 새로운 외국인 투수가 나오고요. 첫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